스마트키로 차량 문 잠그시는 분들 차문이 제대로 잠겼는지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사이드미러가 안 접힌 고급 차량을 대상으로 절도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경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남성이 흰색 가방을 들고 차량 사이를 지나갑니다. 주차된 차에 침입해 현금과 상품권 등 300만 원어치의 금품을 훔쳐 달아난 겁니다. 지난 두 달 동안 한 아파트에서만 문을 잠그지 않은 고급 차량 5대가 털렸습니다.
그 자동키 있지 않습니까? 다른 물건도 있기 때문에 잠기는 거 확인하고 이제 제가 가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확인을 안 했는지.
고급 차량은 대부분 문이 잠기면 사이드미러가 자동으로 접히지만 이렇게 문이 열리는 차량은 사이드미러가 열려있기 때문에 범죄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용의자는 사건 당시와 같은 옷을 입고 아파트 주차장에 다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거는 CCTV 나고는 맞아. 3, 40m 떠지시지 그 정도면 왔다가 그냥 때려 들쳐서 도망갔지.
경찰은 차 안에 귀중품을 두지 말고 잠시 차를 세우더라도 차문이 잘 잠겼는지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최경재입니다.